도돈. 이 게임 저번에 오류나서 못해가지고 재설치했더니 됐던 이 게임 마이 리틀 블랙스미스 샵입니다. 대장간 운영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new game. 아, 오프닝 안 했네? <laughs> 오늘은 2020년 1월 25일 토요일 오후 5시 36분 대장간 게임 진행합니다. 스토리 map으로 해야 되나? Difficulty easy가 없네? Normal로 하겠습니다. 유하. 당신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까? 시작. 도돈. 오, 이게 뭐지? 무슨 화면이지? 아, 나구나? <laughs> 아래였어. 아직 버그가 있다네요. 개발 중이라 가지고. Common wooden two hand grip. 손잡이. V to pick up. 아, 뭐야? 뭘 집었어? 아닌가? V to pick up. 어? 내 이걸 뜯어버렸어. <laughs> 잠시만. 아, 그게 되네요? 간단하구나. 얘 왜 안 집어지죠? 컨트롤. 컨트롤 누르면 설명이 보이네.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그냥 그게 없는데? 장사. Shop closed. Click sign to open close. 아. 오. 문 닫았습니다. 닫았다고 표시하고. 아, 여기에 돈 넣는 건가? 지금 100 copper 있는 건가요? 구리 100. 그리고 여기 자는 거고. 제발 읽어주세요. <laughs> 제발 읽어주세요. 밥도 먹어야 되나 이거? 뭐가 많다? 아, 우클릭으로 짚고 막 이런 건가? 그렇네요. 우클릭으로 짚네. 잠깐만, 안 읽었어. 그리고 아, 드래그로 확대. 아, 이렇고. 오, left click. 어? 이게 뭐야? Keyboard shortcut? Moving. 헉, 뭐 이렇게 복잡해? W, A, S, D. 어허. 어허, 이 게임 어렵구먼. 뭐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죠? 알겠죠? 하다 보면? 그 재료를 찾으라고? 헉, 이거 재료도 구해와야 되나봐요. 뭐야. 일단 가면 되겠죠? 뭔지 모르지만. 오, 이거 봤어. Left click. 뭔데? 뭔데? 근데 뭘 안 준다? 아, 그냥 주문할 수도 있나 보네요. 괴하고 손잡이하고 가드, 보호대. 그냥 나가면 되나? 뭐 재료 안 주나? 이게 뭐지? 구하러 갈까요? 간다. 간다. 근데 곡괭이 있어야 되잖아요. 곡괭이. 곡괭이 제가 만들어가지고 가져가야 되나? 설마 그렇게 불친절할 일이라고. 와, 남의 장비도 보여줘. <laughs> 남의 장비. 뭔가요 이게? 아, 던전! 안 갑니다. 칼이 없어요. 어, 뭐야. 사람 있다. 달리기 안 되나 이거? 시프트 달리는 건가? 저기요. Hey hey.
Hey hey. <laughs> 잠시만. 아니, 말을 안 건다고? 저기요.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게임. 저도 알려주세요. 저도 그 검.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설명서 읽어봐야겠다. 너무 얼리 액세스인가? 아니, 처음부터 뭘 안 알려준다고? 장사하는 거 아니었나? 열어볼까요? 아니야. 뭘 재료를 구해와야지 뭘 하지. 응? 응? 뭐라? 제발 읽어주세요. 그래. <laughs> 읽어야겠다. 그렇구만. <laughs> 잠깐만. Rarity가 있네요. 희귀도? 아, 막 비싼 거는 막 티타늄 엄청 구하기 힘들고 막 adamantium 그것도 있네. 레전더리 전설급. 아, copper하고 zinc 섞으면은 황동되고. <gasps> 이런 거까지. 이런 거까지? 아, creating shield. Shield 만드는 방법. Wow. Wow, weapon. 그래, 어떻게 만드는데? 블레이드, 가드, 그리고 그니까 이걸 어떻게 만들지? 어디서 만드는 거지? 어허. 아, place 괴를 놔두고 녹여가지고 그걸 하나봐요. 여기다가 일단 사볼까요? 돈 뭘 할까? Copper 구리 하나, 둘, 셋. 주문. 예? 돈 줄었어. 배달 어디 갔지? 배달. 택배 온 건가? 저기요. <laughs> 돈 먹었나 이거? 이거 아닌데. 배송 중. 아니야, 돈은 먹었다고. 아, 그런가? 이건가? 뭐야 이건. 너무 불친절해. <laughs> 어디 있는, 이건가? 뭐야? 엄청 많잖아! 아니, 이걸 3개나 더 주문해버렸네? 여기 놔두라는 거죠? 이렇게. 아. 오! 오! 오, 좋았어. 이제 알았다. 끝났다. 이 게임. Heated. 됐어. 구리괴. 구괴. 이렇게, 요거지. 요거 많이 봤지.
그 다큐에서 <laughs> 많이 본 요런 거, 요런 느낌 아닌가? 쿨드네 아직. Heated. <laughs> 10분 끝났다 이 게임. 이 게임 많이 복잡한데? 두드리면 되나요 이제? 어! 오! 이거야! 오! 뭐야? Large heavy blade? 이 세 개 합쳐진 건가? 합칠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Stat, 데미지. 데미지 센 게 짱이지. 다른 거. 오, 카타나 16.4. 땡. 16.4. Flat blade. 다 똑같네? 그냥 내 취향대로 고르는 건가? 오. 너무 단순해. 어허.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는걸? 제일 강력해 보이는 걸로 간다. 좋아, 이거야. 작았군. 시킨다. 여기. 슉? 어허. <laughs> 이거 녹슨 거 아닌가? <laughs> 구리라서 그렇죠, 이거. 이거 그래서 손잡이 달면 되는 건가? 저기 손잡이? 됐나? 이거 어떻게 이제? 가드? 설마 가드? 가드 만들어야 하나요? 가드? 가드. 뭐야, 집도 새로 지을 수 있어. 가드, 가드. 가드 어떻게 만들어? Overlap item together. Receive your product ready for workbench가. 그래서 가드 어떻게 만드는데? 가드 뭐 다른 재료 필요한가? 그렇구나. 이거 따로 그냥 내가 만드는 게 아니구나. Normal. 주문. 따라다란. 따라다란 따라다. 이건가? 랜턴인데? 오, 얘인가? 아닌데? 얘는 뭐야? Hand grip. 배송. 아니 왜 이렇게 불친절해 이거? <laughs> 배송 어디로 온 거야 또? 아니 이걸 일일이 찾아야 된다고? 뭐 아래에 있는 거 아니지? 어허. 위에? 아니 밤에 영업도 못해 이거. Click me?
아니, 이 게임 아신 분. <laughs> 다음에 쿠팡에 주문하자. 아니, 그니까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네? 뭐야, 나무 자르는 것도 있어. 아, 이거 다 하는 건가 보다, 이거. 이렇게. 아닌가, 이게? 이게 아닌가요? 지. <laughs> 오, 오, 헉! 아, 이렇게. 얘는. 얘도 알려줘. <laughs> 제발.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대체. 나만 이렇게 헤매는 건가? 나만 이렇게, 뭐야, 말도 있네? 아니, 그래서 가드는 어디 있는데요? 내가 못 찾는 건가? 가드. 여기? 이거 자야 되나? 일단 자고. Sleep. 아무것도 안 했지만 잔다. 일단 아침 될 때까지 sleep. 아, 자는 거 시간도 있구나. 아, 잘 자. 왜 날씨가 어두워? <laughs> 아니네. 깨어졌네. 요건가? 이거 어떻게 버리죠? <laughs> 이거 내려놓고 싶어. <laughs> 내려놓고 싶다고. 이 그림자 너무 방해돼. 아이고, 내가 또 이상한 걸 뜯어버렸네. <laughs> 됐다. 아니, 이거 참. <laughs> 그렇게 랜턴이 손에 떨어지지 않은 예수는. 이건 또 뭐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아니, 그래서 다시 시켜볼까요? 이럴 리가? 나만 모르는 거야? 가드. Two hand. 얘 two hand죠? Two hand. Two hand 어차피 샀어야 됐네. Thank you. 따라따라따. 아. <laughs> 어디지? 밑에? 없네. 뒤에 박스요? 아, 뭐야, 저 박스 두 개 생겼어. 저거다. Delivery. 얘도 설마 delivery야? 아, 아니, 장난, 누가 택배를 이렇게 줘. <laughs> 안 보이게 이렇게 무쓸모하게 보내면 누가 하냐고. <laughs> 누가 하냐고. <laughs> 이걸 누가 알아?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아이씨. 잘 알았습니다. <laughs> 잘 깨달았습니다. 경험비구나. <laughs> 됐군. <laughs> 헛돈. 아, 경험비로 알겠다. 이거 제가 못 쓰나요, 이거? 내가 쓸 건데? 내 거. 뭐야, 이거 설마 내가 못 써? 제가 사냥하고 못 하나요? 이거 판매용이야? 일단 킵. 아, 그럼 장사 열어야겠네, 이거. 아니, 열라고 그래. 아, 헛수고 했네, 헛수고 했어. <laughs> 사람 사냥이 아니, 사람 사냥이 아니라. 저 손님! 저기요! 저희 새로 오픈했는데 여러분, 저 랜턴 좀 손에서 빼주세요, <laughs> 제발. 이거 그림자 너무 거슬려. 랜턴 빼는 법. 근데 뭘 먹었어? 응? 바뀐 거 보이는 건가? 예. 아, 손님 오셨네. Repair my weapon please. 오키 오키. 알았다고요. 어떻게 하죠? 예. 주세요. 따라따라따. 어떻게 하면 되지? 그냥 끓이면 되나? 끼리끼리. 망치를 끼리고. 이러면 되는 건가? 아닌가? 분리해야 되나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뭔가 이상해. 뭔가 찌그러진 것 같긴 한데 그냥 두드리면 되나? 이거 어떻게 고치죠? Repair, repair. Help me, help me. Creating weapon. 아니야. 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Repair이 어디 있을까? <laughs> Repair이 어디 있을까? 아니. 저기 고치는 방법을 안 해줬는데 어떡하지? 손님 기다리고 계신데? 큰일 났다. 끝났다. 이 장사 끝났다. 아! Equip. 아! 드디어! 알았다. <laughs> 드디어 알았다. 나는 이제 랜턴을 <laughs> 키고 끄는 법을 배웠다. <laughs> 들고 내리는 방법을 배웠다. 4번이군. 4번이야. 근데 어떻게 고치지? 아, 예. 잠시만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고치는데? 구운 거 맞는 거 같은데? 아닌가? 여기도 그냥 깡깡 두드리면 되나? 오! 오! 부서진 거 아니지? Heated. 어? 여기서 불타고 있다고? Quality zero. <laughs> 어떻게 고치지? 이거 고쳐진 거 맞죠? 아닌가? 구워보자. 제대로 반듯하게 되긴 했는데? 시켜봐, 시켜봐. <laughs> 붙어라. 아니, 저 workbench에서만 되나? 들고 가보자. 아니, 내 손이 말을 안 듣네? 저거 뭐야? 아니, 이리와. 기다려. 비싼 거. 이 애까운 거. 이렇게 힘든 게임이었다니. 이럴 줄 알았으면 안 했을 거야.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들고 왔을 거라고. 아, 됐다. 퀄리티 10. 아, 완벽합니다. 얻으세요. 돈. 아, 23 copper. 좋았다. 손님 가셨을 듯. 손님 인내심이 크시네요. 다행이다. 또 없나? 이 호객행위에서 할 수 있나? 관심 없으세요? 관심? 이거 뺏을 수 없나? 안 되네. <laughs> 눈앞에서 <laughs> 소매치기.